아, 마지막 미션이다.
오케이, 저그 마지막 미션 가보도록 합시다.
저 물음표가 뭘까요? 굉장히 거슬리네. 심지어 프로토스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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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토스.
프로토스 사원 파괴. 템플이네.
일단 목표 하나만 노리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뭐, 어우야, 많다. 후가스? 오케이.
철망에 굴복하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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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hatchery 많네. 애기나 있네.
어디 보자. 하나 둘 서이 너희. 하나 둘 서이 너희. 이렇게 네, 지정해주고.
뭔가 내려오는데요?
뭐가 내려온다고요?
여기 뭔가, 어이? 나 방금 뭐 봤는데요? 케리건 있죠?
그냥 아니요, 케리건 없어요. 원래 이 미션에 케리건 안 주거든요.
오케이, 자포맨 let's go. 뭔가 겁나 불하게 생겼거든요?
잠깐만요. 일단
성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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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큰.
원래 이 미션이 이렇게 많이 퍼주는 미션이 아닌데 이렇게 많이 퍼줬다는 거는 의미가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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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이?
어? 어?
숨을 쓰네?
뭐야 저거?
오케이, 성큰 못 박을 때
진짜 저
지금이니! 어이? 한 방에 안 터지네?
뭐지 저거 진짜?
한 대 더 박으면 터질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오케이, 됐다.
뭐야? 아, 이거구나. 어?
하나, 둘.
하더! 오케이. 이거 자포맨이
아, 저 친구가 죽여도 죽여도 주기적으로 오나 보다. 사람 귀찮게. 어디 보자.
메리. 오케이, 끝없는 성큰 let's go.
sunken에다가 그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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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맞다. 아군 오폭 없지?
예, 아군 오퍼.
야! 챔버 있고, 하이브까지 있고, 그냥 드론이랑 lair만 많이 치면 되겠네.
오케이, 대충 spire 2개 건설해주고.
이쪽에다가
군단에 내 목숨을.
군단의 내 목숨을. 또 어디 왔냐? 저기 왔네.
분명, 아, 저기 왔네요. 저기 오긴 했는데
아, 어그로 가져갔네요? 어그로 가져가 버렸네.
어그로. 그래도 일 잘하긴 하네요, 저 친구들이.
자포맨 이 정도 뽑고 히드라로 갈아타서.
공방업 다 돌아가고 있고 드론 많이 찍고.
슬슬 올 때가 되었는데 왜 안 오지? 저 친구. 아, 저기 왼쪽에 오고 있구나. 저 어디 보자.
일로 왔니? 고슛!
뻥.
나이스.
저거는 어쩔 수 없긴 했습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죠. 그래서 sunken을 띄엄띄엄 지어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응. C, Q.
그렇다고 너네들은 부르진 않았는데.
보자. 일단 병력 어느 정도 좀 모아가지고 7시도 치도록 해야 하는데 뭐야 저? 에? 뭐야?
어이, 선생님 옆치기를 하시면 어떡합니까? 어이?
저건 좀 많이 thinking인데?
어이?
뭐야?
질럿이 너무 아파.
열로 오고 또 절로 오고. 오케이. 그래도 잡긴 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일단 세력 하나 정도는 밀어둬야 어느 정도 편안해질 것 같은데. 아, 저기 언덕이 좀 많이 실렸는데. 군단은 내 목숨을.
아이, 또 뭐야.
아니, 뭐야?
아, 리버.
오케이, 뻥. 아, 저 친구 쉴드가 젠되는구나. 저 친구 이제 알았네.
아, 쉴드 젠이에요. 조금 낑낑이네요. 조금 낑낑인데.
이거 대사 들어보니까 이거 혼종 마르 대사인데.
당황하지 말라고 막 그러죠?
예.
<laughs>
아이고, 저 친구들이 계속해서 옆치기를 하고 있네. 사람 귀찮게. 오케이! 이때 들어간다. Let's go. 아, 얘네들 쉴드 젠이구나!
아, 그러네요. 아, 이게 원인인 것 같은데요?
뭐야 저거.
이걸 비전을 왜 보여줬을까요?
아하, 뭐야 저거.
어쩐지 얘들이 조금 빡시다 했다.
좀 많이 이상하다 싶었다. 씨.
근데 왜 또 zealot이 또 뭉탱이로 오지 얘들아?
이러면 감태 생산이 거의 반필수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울트라 몇 마리 데리고 저거 깨부수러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아이씨, 저 리버 미친놈들 저거. 야! 군단에 내 목숨을. 오케이, 가자, let's go 뻥. 제거 완료. 오케이, 일단 리버만 점사해주고. 아니, 방어선이 죄다 무너졌어?
아니 자폭이 어디다 박냐?
이거 어떻게 된 게? 방어선이 무너졌어요.
넥서스만 좀 사면 되겠네요 저거.
지금 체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케이.
아 그러네.
모든, 일시적으로 사라져, 일시적이라고 하면은 지금 계속해서 돌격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일시적? 그러니까 템플을 까기만 하면 되니까.
일시적으로 사라졌다는 이야기는 그게 되거든요. 또다시 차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당장 맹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합니다.
어쩐지 가스가 안 걸리더라.
어? 뭐야 이거? 야, 너, 아, 얘 수비력이 40이야?
와우. 아 이거 무조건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건 어쩔 수가 없어.
괜찮아. 그래도 보호막이 일시적으로 풀린 거면.
보자, 일단 방어 타워부터 좀 꼼꼼하게 지어 놓도록 합시다.
이 스파크. 어,
방어 타워 꼼꼼하게.
근데 dragoon이 너무 많아요.
라군이는 어이 뭐야?
어, 뭐야 이거. 오야, 오야, 수험 좋은데.
뻥 뻥 제거.
한 번 더.
근데 저 스카웃은 어떻게?
히드라가 있기는 한데 자꾸 자원이 손실나네 이거. 아, 히드라로 충분히 막네요.
충분히 막으면 그걸로 되긴 했는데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
일단 저희가 좀 가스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지금 하나 동났고 또 하나가 거의 동나기 일보 직전이라서 어떻게 멀티를 취해줘야 자원을 좀 안정적으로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우. 아따고.
오케이, 계속해서 진입을 해주고. 아니, 뭐야, 갔네 벌써?
어이? 왔네.
에? 어떤 거요?
케리건이 왔네요.
음? 케리건이 왔다고요?
예, 지금 저한테 들어왔네요.
진짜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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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케리건 먹으면 그거네요.
아니 뭐야! 오케이.
그거 뭐냐.
그러면은 케리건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뭐냐.
네.
그거, 아카 먹으면 바로 없어지네요. 슈화 적용되어 있네요. 뭐야, 이 리버는. 안되겠다. 너네 동력 압수. 너네 동력 압수.
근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dragoon을 주기적으로 계속 보내는 친구인 것 같은데 왜 초기 아이어에서 혼종이 기어나옴? 뭘로? 나도 진짜 모르겠는데 이건? 왜 혼종이 쳐 기어나오는 건지는? 오케이.
안된다. 이 악한 놈아, 저리가.
희망을 멈춰라. 오케이, 일단 pylon만 이렇게 끊어주도록 하고
파일러만 뚝뚝 끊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 친구들 그 뭐냐 뚫기가 어려운 이유가 그거거든요. 왜 생산 건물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생산 건물을 차단을 안 시키면은 그만큼 또 손실이 나기 마련이다. 유닛들이 우죽순 쏟아져 나오기에.
아이, 뭐야, 이 캐리어는.
그냥 마컨으로 혼종 컷 하는 게 쓰는 게? 마인드 컷.
지금 계속 그러고 있긴 해요. 또 왔네. 아니면 자폭맨도 잡아도 되죠. 자폭맨도 꿀잼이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7시는 컷. 7시 컷. 이제 가스를 취해.
이거 사실상 여기만 빨리 뚫어주면은 케리건으로 컨트롤 해가지고 사원 부시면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네.
일단 빨강이가 네 노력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 또 dragoon 공세 갑니다.
오케이. 저 친구는 계속해서 dragoon 공세 엄청 좋아하네. 저 파란 친구는.
여기도 동격이 있었네요.
아, 일단 보니까 빨간 친구가 9시 쪽 멀티 밀어주고 있네요. 하브님 저기 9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그 남은 건물만 좀 처리 부탁해요.
네.
Dragoon 또 왔다. 일로로 왔네.
질서정연한 척 하고 있네 저것들.
안돼, 케리건 체력은 소중히. 히드라로 맞다이.
아니 뭐야 저거, 저 캐리어
9시 처리하고.
날 공격하고 있었네 저거? 아버님 저기 캐리어 오고 있어요.
에. 저게 뭐람. 아니, 너 누구니?
절망에 굴복하라.
아, 이 히드라. 뭐야, 이 캐리어는 어디서 나온 거야, 또?
저거 라군이랑 같이 올 때 딸려오더라고요. 1+1으로.
어허.
절 희생하십시오.
여기 히드라로 9시 정리하고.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고슛! 고슛!
드론들의 일자리가 잃었다.
어디 보자. 일단 3시 쪽도 밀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디 보자.
오케이, 됐고.
미네랄 멀티에, 아니 미네랄 멀티에 미네랄이 많으니까 저기도 취해주면 될 것 같고. 와, 야 뭐야.
케리건 뭐.
<laughs> 잠깐만요. 이거.
뭐야, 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뭐지? 저 장면이,
예.
오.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laughs> 이거 dragoon 또 간다. 이번엔 zealot이 가네요.
응? 뭐야, zealot 또 와요?
네. 네, zealot 부대예요, zealot 부대.
오케이.
오, 간다, 간다, 간다!
그러면 잠깐만, 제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저거? 보니까 다시?
그러게요. 궤도를 틀었는데? 안 돼.
오케이, 그래도 스카웃은 컷했고, 그러면
오케이, 케리건으로 몸빵 하면서 히드라로 잡고.
일단 토라스크로 zealot들 잡아주고. 아, zealot만 왔구나 이번에.
네, 깡질럿이네요. 히드라랑, 아니, 그 캐리어랑 같이 왔네요.
오케이, 아니 뭐야, 아 왜 또 캐리어. 아이 사람 귀찮게. 야!
아, 진짜. 나 헌터킬러야, 임마. 핫, 둘, 셋, 넷, 다섯, 야!
하나 둘 따라다라다라다라다다다단. 전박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풀토의 하루.
빨강아, 뮤탈 그 많은 거 다 어디 갔니?
갔어. 갔어.
행복한 꿈나라로 갔나 보구만. 쉴드 없으니까 그냥 혼종 컨트롤 잡아도 되네. <laughs>
혼종이 혼조밥이 되었어요 저거.
혼조밥. 깔딱깔딱 가볼까? 사실상 여기만 뚫으면 여기 사이로 싹 들어가서,
일단 저기를 가기 이전에 병력부터 모으고 가도록 합시다. 계속해서 뽑을 때마다 자꾸 보내는 거는 되려 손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에? 뭐야? 괜찮은 거죠?
아, 여기 포토가 있네.
포토가 있어가지고 좀 사람 많이 귀찮을 거예요, 저.
너 왜 니가 일로 오니? 저리 가. 어머나, 어머나, 황금 갱전사는 뭐니?
뭐야 저거.
아니? 난 너를 부르지 않았는데.
저거 맞나요?
뭔가 좀, 자포맨을 좀 뽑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째 궤도가 어그로로도 가져가긴 했는데, 와, 엄청 많네.
황금광전사.
빨강이가 가기는 가는데, 뭐 저글링만?
아니 저글링만 데리고 가면은 좀 저거는 솔직히 좀 많이 못 믿업지 않나요? 저거는? <laughs>
뭐야, 나 스폰지풀 언제 터졌어?
뭐야, 황금 광전사가? 아니 님 쪽으로 간다. 뭐야?
어이, 너, 어이?
갑자기 궤도를 틀어가지고 히드라를 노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너네 왜 똑똑한데?
캐리건 무시하고.
야, 똑똑한데? 근데 하지만 헌터킬러가 많아.
아이고 저런. 시도는 좋았다.
시도는 좋았지만 헌터킬러가 많았다. 빨강아 저기 가운데 좀 뚫어줘. 해줘.
아니 이 친구들 지금 왜 9시로 가서 뭐 하고 있는 게 저거? 9시에 건발라놨나? 일단 가긴 하네요.
안해? 오, 내 텔레파시가 통했니? 마나가 없으니까 저글링 먹어. 얌, 얌.
그래도 저 친구들이 그래도 일 하나는 기똥차게 잘하긴 하네요.
아비터가 있는데
어디 보자. 7시 가스도 소진이 되었고, 아이? 9시 멀티가 날아갈랑 말랑 할 때? 이때 또,
날라갈랑.
그래도 일 하나는 기똥차게 잘하네요, 저 친구들이.
빨리 또 드라군이 오네요.
뭐야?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근데 원래 업그레이드 3-3업은 다 되어 있는 상태여가지고.
아니요, 아까는 질럿이었는데 드라군으로 오길래.
네. 설마 저래놓고 그 다음, 설마 저래놓고 그 다음 젠에 그거 나오는 게 아닌가 좀 그렇긴 하네요.
어머!
황혼집정관.
짜릿한데요, 좀. 근데 황제 보면 오히려 저는 좋은데요? 마컨이 가능하니까. 마나가 없다. 먹어.
뻥, 뻥.
네, 아비터가 하필 저기 있네.
군단에 내 목숨을 뻥 제거 완료.
아비터가 하필 저기 있으면은 좀.
어디 보자. 유닛수 제한을 초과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모은 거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얘 낑겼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얘 그냥 냅두죠. 여기 낑겼네요.
예, 오케이. 설마 저거를 죽이고 가는 흑우는 없겠지?
어차피 제 투명이라 cloaking만 없으면은 어쩔 없을 것 같은데? 디지털만 없으면 어쩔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뽀미 오버마인드 뽀미 뽀미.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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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제거 완료.
나도 히드라 간다이. 뽑아놓은 히드라 다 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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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오케이, 이때 나 지금 개돌한다. Let's go.
너가 뭘 할 수 있지. 아이고, 혼종이 끼어버렸어요.
아이고 저런, 아쉽게 된 거지.
드라군이랑 사이좋게 끼어버렸어요. 이건 뭐니? 이거 뭐야 이거는?
어이? 뭐야 저 폭탄 드랍은 저거.
어디 가니? 드랍 1 드랍.
드랍일까 말까. 오케이, 일단 사원 점사 해주도록 할게요.
케리건도 점사하기. 아, 찰싹 다거리가 안 닿네.
오케이, 사원은 끝났고 이제 그 뭐냐, 케이다린 수정을 가지고 저기로 가면 된다 이건데, 오케이, 일단 위그드라실을 하나 태우고 여기로 간다. Let's go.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것들.
오, 황집이다.
아, 오 잠깐만.
얌.
아, 이거 마지막 이거 최후의 저항하려고 저기로 올려두는구나 저거.
오, 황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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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집 온다. 얘 어디로 올까 얘? 어째 궤도 보니까 이쪽으로 오는 것 같긴 한데. 오케이, 들어와. 오케이, 들어와.
야, 많다 많아 아주 그냥. 근데 웃자냐? 너네 곧 뺏길 운명인데.
하나, 둘, 셋. 아, 까비.
아이고 저런.
하나, 둘,
오케이, 저는 이때 이렇게 유턴을 해가지고 저기에다가 케이다린 수정을 비치를 한다.
셋, 넷, 하나, 둘.
오케이, 완벽한 작전이었어.
니꺼, 내꺼, 내꺼, 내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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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됐다.
뿡.
어이? 오, 건물 터진다.
아이고 저런.
오. 아이고, 심판의 시간이 도래했도다. 와, 건물 하나씩 터지는 거 봐.
아이고 저런.
프로토스의 몰락이다. 요출 지린다.
심판의 시간이 도래했도다.
Goodbye, adiós.
야, 깔끔하게. Good.
아, 이거 초반에 굉장히 빡셌네요 이거.
와.
와.
와, 이거 아카 아니었으면 진짜, 와, 이거 초반 공세 때문에. 우와!
으아! 오케이, 일단은 으아! 저그 캠페인 제거 완료.
저그는?
오케이.